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원시 마산 합포회원구청 브리핑의 아나운서 장시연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가 광역시 승격을 염원하는 시민희망 배달 우체국을 개소했습니다. 시민희망 배달 우체국은 창원광역시 승격을 염원하는 마산합포 구민들의 마음이 담긴 엽서와 물품 등을 통해 대통령과 정치권, 중앙부처에 직접 전달할 예정이며 우체통은 구청 민원지적과를 비롯해 마산합포구의 19개 면동 민원실 내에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추진해온 광역시 승격 희망 엽서 보내기 운동을 금년부터는 범시민 운동으로 확대해 대대적으로 전개하기 위해 개소하게 됐으며 시민희망 배달 우체국이 광역시 승격을 앞당기는 큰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지난 3일 노인 일자리 노노케어 참여자 및 담당자 등 60여 명을 대상으로 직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노노케어 사업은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사업으로 홀몸 노인을 비롯해 거동 불편 노인, 경증 치매 노인 등 취약 노인 가정을 방문해 안정적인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안부를 확인하고 말벗과 생활안전 점검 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편 마산합포구는 이번 달부터 36명의 노노케어 참여자를 각 면동별로 배치해 복지 서비스 수혜를 받지 못하는 홀몸 노인 가정 전체를 방문하게 할 예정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청동기 시대 역사 문화공간인 진동리 유적지를 지난 2일 개장했습니다. 진동리 유적지는 진동 토지구획 정비사업 과정에서 마제 석검과 돌화살촉, 적색 마연호 등이 출토되었고 고인돌, 석관묘 수십 기를 유구 복원해 2006년 8월 사적 제472호로 지정받아 개장하게 됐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청동기 집단 묘역으로 평가되는 진동리 유적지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관람할 수 있으며 토일 공휴일은 탐방로 외 다른 시설은 휴장이고 관람료는 무료로 운영됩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내서읍에서는 지난 8일 2016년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노인사회활동 지원 사업은 어르신들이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하고 다양한 사회활동 기회를 지원하기 위해 시행되고 있으며 올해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78명, 노인케어 사업 2명 등 총 2개 사업 80명의 어르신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노인 일자리 참여 요령과 안전사고 예방교육, 12월까지 시행하는 일자리 사업 전반에 대한 안내와 함께 일자리 사업이 안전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지난 11일 청렴한 마산회원구를 만들기에 앞서는 청렴동아리 화이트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청렴동아리 화이트란 청렴한 공직자가 지녀야 할 덕목 5가지 단어의 첫 글자를 합성해 만든 의미로 청렴 결백의 순결한 마음과 청렴 의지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화이트는 공직자 스스로 공직사회를 변화시키려는 자정의지 표출과 청렴 문화 정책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되며 마산회원구의 청렴도 향상을 위한 토론 및 과제, 청렴 시책 홍보 및 청렴 아이디어 발굴, 합동 캠페인 등의 전개에 앞장설 방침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광역시를 홍보하기 위해 창원시의 캐릭터인 피우미를 활용해 홍보 활동을 펼칩니다. 창원시의 캐릭터인 피우미는 통합 창원의 꿈과 희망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길라잡이이자 시민의 화합과 조화를 돕는 사랑의 메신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산합포구는 캐릭터 피우미를 민원의 출입이 잦은 사무실 입구에 맞춤 눈높이를 설치해 눈길을 사로잡고 있으며 창원시의 대표 캐릭터의 효과 극대화로 광역시 추진의 홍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지난 8일 신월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교통법규 준수 홍보 및 특별단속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캠페인에는 모범 운전자회, 녹색어머니회 등이 참여해 교통안전 홍보 캠페인 실시와 법규 위반 차량 및 불법 주정차 차량 집중 단속 등을 실시했습니다. 이종덕 마산합포구 경제교통과장은 어린이와 학부모가 안심하고 등하교할 수 있도록 관내 유관기관과의 적극 협력을 통한 홍보 및 학교 환경 정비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지난 2월 3일부터 3월 3일까지 건설교통부 안전진단 전문기관 지정업체를 통해 적석산 구름다리의 콘크리트 강도 등 6개 항목에 대해 안전정밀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정밀 점검 결과 주요 구조 부재의 안정성에는 이상이 없어 이용에는 문제가 없으나 접합부 부식과 목 부재 노후화에 따른 결함이 발견됨에 따라 3월 중으로 보수 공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반월동에서는 지난 8일 반월동 복지패밀리 봉사회 회원 10여 명이 사랑의 텃밭 가꾸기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사랑의 텃밭 가꾸기 활동은 관내 빈집터 및 자투리 땅에 야채를 재배해 관리함으로써 쓰레기 불법 투기를 사전에 차단하고 매해 연 3회 계절별 작물을 관내 독거노인 및 저소득층에 전달함으로써 훈훈한 이웃의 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오동동 주민센터는 청렴 1등 마산합포구 실현을 위한 특수시책의 일환으로 선현의 청렴 마인드 따라잡기 교육을 실시합니다. 매월 이달의 청백리를 선정해 옛 선현의 일화를 통해 청렴한 공직 마인드 교육을 실시하고 청렴 문화체험을 위해 청백리의 표상인 남명 기념관을 탐방키로 했습니다. 김선민 오동동장은 청렴 마인드를 고취하고 지속적인 주민 홍보를 통해 청렴 1등 마산합포구를 실현키로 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성호동은 창원광역시 승격 홍보 극대화를 위해 홍보 특화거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홍보 특화거리는 성호동 2길 및 10길 일대 210m 구간으로 가고파 꼬부랑길을 출발지격으로 많은 시민과 관광객들이 들르게 됨에 착안해 3월 7일부터 25개의 대형 홍보기를 게양해 창원광역시 승격에 대한 염원 및 주민의식을 고조시키고 연중 상시 게양으로 홍보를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지난 3일 안전점검의 날을 맞아 내서읍에서 마산회원구 지역 자율방재단 해빙기 취약지역 순찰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지역 자율방재 단원들은 내서읍에 위치한 급경사지 위주로 순찰을 돌며 지역 주민들에게 팜플렛을 나눠주면서 해빙기 안전 실천을 홍보했습니다. 마산회원구 지역 자율방재단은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보호하고 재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각종 캠페인을 통해 지역 주민들에게 재난 예방활동 홍보와 함께 지역의 재해 취약지에서 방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지난 3일 올림픽 기념관 공연장에서 구청 및 읍동 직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직자 청렴 다짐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행사는 청렴 실천 의지를 담은 결의문 낭독을 시작으로 청렴 마인드 제고를 위한 조철현 구청장의 반부패 청렴교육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조철현 마산회원구청장은 공직자에게 있어 부정부패 척결과 청렴 실천은 너무나도 당연한 사명이기에 나부터 내 가족, 내 이웃부터 먼저 실천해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올해도 높은 청렴도를 유지하여 청렴과 헌신의 공직 문화가 깊숙이 뿌리내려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지난 3일 내서읍 중리초등학교 일원에서 모범 운전자회와 중리초등학교 어머니회 회원 등이 참여한 가운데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안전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안전의식 결핍으로 어린이 교통사고 사상자가 매년 지속적으로 발생됨에 따라 선진 교통질서를 확립하고 학생들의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실시하게 됐습니다. 한편 마산회원구는 교통사고를 줄이는 핵심 과제는 교통질서 준수 등 기초질서 확립에 있다고 보고 운전자 및 시민들의 의식 전환을 위한 캠페인을 연중 전개할 방침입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율림지구의 새로운 지적 공부 등록을 위해 박차를 가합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정비사업 등 토지개발 사업으로 인해 새롭게 조성된 지역은 지적 확정 측량을 실시하여 지번과 지목, 면적, 경계점 좌표 등을 새로이 확정하고 지적 공부를 국제표준인 세계측 지계 좌표 체계로 새로 등록하게 됩니다. 이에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승인을 받아 추진 중인 율림지구도 사업 면적 25,307.8제곱미터에 대하여 지적 확정 측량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해빙기를 맞아 주요 간선도로변과 상습 침수 지역의 공공하수도 내에 퇴적된 각종 토사와 자갈, 이물질 등을 제거하는 준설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315대로 등 주요 간선도로의 불량 맨홀 40개에 대해서도 3월 중 보수 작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박우식 마산회원구 상하수과장은 우수기 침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유 인력과 장비를 최대한 활용해 원활한 배수 및 안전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석전이동 새마을단체는 8일 관내 3호천에서 환경정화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정화활동에는 새마을 지도자 및 부녀회원과 문고회원, 동공무원 등 30여 명이 참여해 3호천 약 500m 구간의 생활쓰레기 및 각종 오물, 빈병 등 약 2톤의 쓰레기를 수거했습니다. 석전이동 새마을단체는 환경정화 활동 이외에도 독거노인 반찬 봉사를 비롯한 다양한 봉사활동도 활발히 펼쳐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창원시 마산합포 회원구청 브리핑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